며칠 전에 이 영상이 올라가고 DM이 왔어요. 영상 올라가고 하루 뒤에 영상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 계정이 아닌데 친구가 피해를 봐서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친구분이 무슨 피해를 입었는지 궁금하네요. 월식이란 이름이 한둘도 아니라. 그리고 저희 팀원분들이 입은 피해는 누가 보상하죠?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저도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넵! 틀러님이 싫으시면 안 내리셔도 됩니다. 넵! 대충 친구들한테 연락이 좀 많이 왔어요. 내려줄 생각 없어요. 돌아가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넵! 혹시나 생각 바뀌면 연락 주십시오. 뭐든지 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냉. 여기서 드는 의문점.
내가 왜 초월해서 여기까지 내려온 줄 알아? 저 씨발 체임버 같은 년 때문에 내려왔어. 저 족같은 엄마엄 새끼 때문에. 저런 년들 때문에 내려왔어. 저런 엄마엄 새끼 때문에 내려왔어. 엄마엄 티를 굳이 내는 새끼들한테? 그런 내는 새끼들 때문에.
그럼 친구 계정인데 왜 여기까지 떨어져? 내가 왜 초월해서 여기까지 내려온 줄 알아? 뭐라는 거야 이씨. 또 패드립도 했잖아. 지가 잘못한 건데 내려달라고 하면 안 되지. 인정도 했구만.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